어, 수어가 아니라 죄송합니다. 어?
입모양으로 말할 수 있어? 안 되려나?
가까워.
그렇구나. 아까 그 외국인 우리말 겁나 잘해.
그렇구나. 엄청 신기한 생물 보듯이 쳐다보네.
그런 사람 처음 봤어.
역시 이것 봐.
나 다음 역에서 내려. 너도 다음 역에서 내릴 거야?
아까보다 입모양을 읽기 쉽게 말해주고 있어.
응? 또 봐.
또 봐.